저희가 과거에 한번 점을 봤던 분입니다.
음.
네, 그 장구의 신 가수 박서진 씨.
음.
네, 이번에 어, 아, 딱 오늘이네요.
어.
이십이일 미스터트롯 투에 이제 나오게 되는데 어떤 성과를 얻을 수 있을지 얘기를 좀 저.
음. 박서진이 나도 좋아하는, 그러니까 팬은 아니더라도 어, 사람이 균이 있고 참 예의가 바르고 좋은 일도 많이 하고 살잖아.
네, 네.
신령님들은 그런 자손들이 이뻐 보이는 거거든. 그리고 우리는 말 그대로 신의 제자이기 때문에, 신의 기자이기 때문에 할아버지, 이게 신령님들 눈에 이뻐 보이는 자손들은 꼭 뭔가 하나를 잡더라고.
어,
아무리 막 자기가 와서 노래를 막 잘하고 막 이 끼를 잘 부리고 해도 신령님들 눈에 이렇게 봤을 때는 안 이쁜 자손들이 있어. 자기는 막 자기가 잘한다 막 아주 그냥 다 끌어올려서 하는데도 신령님들 마음에 딱 들어오지 않는 자손들은 이상하게 됐다 싶은데도 낙방이 되더라고. 근데 이 박서진이 옛날에 내가 점수 한번 봤잖아.
네.
지금 그대로 되지 않았어?
네, 맞습니다.
응? 이 박서진이 점수 한번 보고 사람들 많이 문의 들어오더라고.
어,
어, 어떻게 그렇게 아시냐고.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여기 왜 나간 줄 알아?
왜요?
박서진 욕심이 많아. 지기 싫어하는 욕심. 고집도 있어. 어? 누구한텐가 자기 이게 후회를 한 것 같아. 미스터 트롯 원 안 나간 거. 본인만이 알 거야. 박서진이만이. 이 자체가 박서진이가 원래는 이름 조금은 알려진 사람이잖아.
네.
우리는 이게 나 같은 경우는 미스트롯을 보고서 지나가고 나서 임영웅하고 친구, 친구인가 선배인가 후배인가 기다고 그때 그래서 이 사람을 알게 됐어. 봤지 유심히.
네.
응? 그랬는데 어? 끼가 있어. 끼가 장난 아니야. 우리는 그냥 북장구를 치잖아 우리가.
네, 네.
얼마나 신명이 신이 나. 그런데 야, 신명이 막 끌어올리는데 장구를 치면서 어떻게 저렇게 노래를 부를 수가 있을까. 솔직히 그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신령님들이 이뻐 보이더라. 하는 게 마음을 딱 주시는 게 있잖아 우리는 신이. 어? 저 자손은 언젠가는 한 번은 풀어먹겠다. 한 번은 뜨겠다. 이런 게 팍 오긴 왔어 그때. 그랬는데 깜짝 놀랐어. 투에 나온다고 그랬어. 근데 잘 나갔어. 어차피 이 서진이 박서진이 떴어. 떴는데 일 등을 가서 신령들은 인간의 마음을 읽잖아. 솔직히 말해서 이 사주팔자 욕심이 많은 사주야. 지기 싫어해.
혹시 일 위를 하기 위해서 나간 걸까요? 아니면 아니에요?
아니. 음. 이 자손 자체가 나도 박씨지만 박씨라서 두둔하는 게 아니야.
예.
주시는 대로 그대로 일러주는 거야. 이 자손 자체가 솔직히 말해서 일 등에 가도 무슨 상금의 욕심, 무슨 무슨 뭐 경품의 욕심 이런 마음이 아니야. 자기 자체 직성을 풀어내고 싶은 거야. 끼를.
어? 일 등 가고 안 가고를 떠나서.
아, 그런 욕심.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 자손 뭐 한 자리는 가는데. 이번에 미스터 트롯도 처음에 미스터 트롯 원 나왔을 때 굉장히 많이 사람들이 거기에 의지를 많이 했잖아. 많이 위로가 되고, 코로나 처음에 와가지고 코로나가 뭔 병인지 뭔 병인지도 모르고 막 이 안에 갇혀있는 상황에서 미스터 트롯 원 나오고 나서 많이 위로를 삼았잖아.
네, 맞습니다.
근데 사람 지금도 마찬가지야. 미스터 트롯 원 나올 때만큼의 사람들이 어? 그렇게까지는 막 이쁨을 주고 막 다 쏟아주지는 않을 거야. 근데 투도 인기는 있을 거라고 보이거든.
어,
인기는 있어. 있는데 이 박서진이 자체 아무리 이름이 알려졌고 얼굴이 알려졌다고 해도 본인이 실력이 없으면 낙방되는 거야. 근데 뭐 한 자리 하겠는데 본인이 그런 거 욕심나서 이거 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안 보여. 그리고 박서진이 돈 있으면은 그런다. 지금 할머니 말씀이야. 나중에 돈 많이 벌어, 벌어가지고 좋은 데다 많이 베풀고 살고 싶대. 이 자체가. 원래 신기가 있는 사람들이 그래.
아,
많이 베풀고 살거든. 이 사람도 끼가 있어. 많이 끼가 있어. 그래서 그 끼를 이번에 다 발사를 해버려야 돼. 그래야지 예를 들어 무슨 뭐 진이 된다든지 이렇게 안 해도 이 사람 자체가 마음이 안정이 되고 풀어져. 그게 딱 본인 자체가 욕심을 내려놓는다 이 말이야. 근데 떨어지지 않아. 그 말 듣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네. 이번 이 프로그램 나옴으로써 좋은 기회가 되는 거는 맞겠죠.
응. 맞지.
음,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백 퍼센트라고 하긴 뭐해도 칠십, 팔십 퍼센트는 다 잘했다고 그래. 그만큼 또 노력을 해서 나올 거야. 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러기 때문에 신령님들도 잘했다는 답이 나오셔. 서진이 잘한 거야. 지는 만약에 근데 신령님들이 주시는데 여기 쟁쟁한 사람들이 많이 나올 걸로 보여. 아주 이를 갈고 칼을 갈았다 해. 요즘 세상이 얼마나 힘들어. 힘든 사람들이 많잖아. 죽게 아니 죽게 아니면 까무러치기도 하는 시기야. 쟁쟁한 사람들이. 근데 박서진이 그냥 그냥 떨어지는 걸로 보이지 않아. 위에 올라가.
어, 좋습니다.
응? 응. 열심히 해. 인기 좀 막 보여줬으면 좋겠어. 바까 이겨라 그래야 되겠어. <laughs> 됐어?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